안녕하십니까, 애니입니다. 제가 드디어 입문 삼 년 만에 열한 번째 바이크를 데려왔습니다. 그거는 바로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구오공. 아, 지금 이 기종 같은 경우는 제 그 리스트에 없던 기종인데, 원래 만약에 이걸 사더라도 천이백을 사고 싶었는데, 어, 어제 그냥 갑자기 이 매물을 보고 너무 그 쿨매가 올라와서 그냥 갑자기 결정해서 갑자기 데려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처음 지금 타보는 거고요. 음, 키 세레모니. 지금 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지금 타고 왔습니다. 아, 중립은 진짜 잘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타보로 어, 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거 지금 탄 지가 한 이십 분도 안 됐고요. 네. 그리고 거리상 지금 오 킬로미터 정도도 안 타고 지금, 어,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느끼는 기분이 아마 가장 그 원초적인 그거일 것 같아서 뭐 별로 설명드릴 건 없지만 첫 느낌, 예, 첫 느낌 정도 그냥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 이 모델은요, 멀티스트라다 그냥 구오공이고요. S 아니고, 네, 구오공 일반 모델이고, 어, 신차가는 이천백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먼저 외관적인 좀 특징을 보면요. 저도 이제 이번에 알게 됐는데, 멀티스트라다 같은 경우는 천이백 시리즈는 앞뒤 모두 십칠 인치 타이어고요. 어, 구오공 같은 경우는 앞에 십구 인치 그리고 뒤에가 십칠 인치입니다. 그러니까 외관으로 봤을 때 그냥 천이백과 구오공은 딱 구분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구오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티탄 컬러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요즘 나오는 구오공 에스는 검은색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오공 에스 같은 경우는 돈을 더 주면은 스포크 휠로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옵션이 한 백팔십만 원짜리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구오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티탄 칼라 휠에 앞바퀴가 십구 인치인 걸 보면 외관상 그냥 딱, 아, 저거 구오공이구나, 가장 싼 모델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제 바이크는 위에서부터 볼게요. 음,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할 수 있도록 여기에 바를 하나 새로 장착을 했습니다. 아니, 기비에서 나온 이걸 뭐라고 하지? 어, 핸드폰 장, 장착하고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는 이, 어, 바를 하나 장착을 했고요. 이 multipurpose 같은 경우는, 어, 이 핸드폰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게 진짜 너무 편하거든요. 일단 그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두카티에서 나온 핸들바 백도 달려 있습니다. 보니까 기비 오이엠이더라고요. 네. 여기 보면은 안에 상표는 기비라고 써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필요한 것들 조금 넣고 다니기 좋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다행히 전 주인분께서 달아 놓으셔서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바이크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 중에 하나인 삼 박스. 이게 아, 제가 가격을 듣고 깜짝 놀랐는데 진짜 비싸더라고요. 제가 지금 솔직히 정확한 건 모르겠고 대충 말씀드리면 음, 양쪽 사이드백이 백이십인가 백오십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 탑박스가 무려 팔십만 원 가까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박스를 다 달게 되면 옵션이 삼백만 원짜리 옵션입니다. 아, 제 돈 주고는 못했을 것 같은데 다행히 달려 있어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탑박스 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노티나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가격을 듣고 계속 달고 다니기로 했습니다. 너무 비싼 거여서 써먹어야죠. 그리고 그 엔듀로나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박버스터 핸들가드가 달려 있습니다. 음, 이거는 뭐 저는 처음에는 아, 이거 왜 달아놨지, 이거 안 예쁘게 막 그랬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제 생각에는 이 두카티 같은 경우는 순정 부품이 워낙 비싸니까 또 이 지금 순정 핸들가드에 윙크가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꿍 한 번에 아마 이게 깨지면, 이 가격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가격이 꽤 나가니까 그걸 보호하려고 장착을 한 것 같습니다. 아직 무꿍 상태라 깨끗하죠. 그리고 어, 저게 이걸 엔진가드? 엔진가드는 아니잖아. 프레임 가드. 투라텍에서 나온 프레임 가드가 달려 있습니다. 네. 이거는 두카티 어, 퍼포먼스 가드라 그래서 이제 두카티 순정품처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역시 투라텍에서 나온 underguard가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튼튼한 이 underguard가 마치 오프로드를 해야 될 것처럼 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에 멀티스트라다를 산다면 저는 무조건 이 두 개의 가드, 위에 가드, underguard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구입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 전부터. 왜냐하면 저 이게 주는 느낌이 이렇게 딱 뭐라 해야 되지? 딱 이 느낌을 주거든요. 이 딱 이렇게 약간 조류 타조의 어떤 배 같은 이 느낌을 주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게 있고 없고가 천지 차이더라고요. 디자인이 제가 볼 때는. 특히 이 underguard 있고 없고가 천지 차이예요. 디자인상으로. 그리고 또 옵션이, 아, 이거 지금 발판이 엔듀로 발판으로 교체가 돼 있습니다. 더 넓고 어, 옆에서 보시면 돌기가 더 심해요. 엔듀로 발판으로 교체가 돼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위에 고무가 이렇게 있는데 고무가 상당히 두꺼워요. 아, 이 정도 두꺼운 그 고무 패드가 있는데 그거를 있는 상태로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브레이크가 너무 안 밟히더라고요. 그래서 뺐습니다. 뺐더니 빼니까 어, 그립감도 더 좋고 브레이크도 훨씬 잘 밟히고, 아, 딱 좋더라고요. 딱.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소소하게 이런 액세서리 이런 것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그 엔진 오일 캡도 두카티 퍼포먼스 걸로 달아놨습니다. 두카티 퍼포먼스 안개등입니다. 이 두카티 퍼포먼스 안개등을 달게 되면 음, 여기에 있는 순정 안개등 버튼을 누르면 들어옵니다. 그렇죠? 저걸 안 달면 이거 눌러도 이제 아무 변화가 없겠죠? 지금 전체적인 옵션은 이게 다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순정 상태입니다. 아, 핸들 라이저가 달려있네요. 핸들 riser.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핸들 라이저가 이렇게 연장이 돼 있죠. 네. 그래서 만세까지는 아니고 음, 바이크에 앉았을 때 팔을 그냥 쭉 앞으로 뻗으면 앞으로 나란히를 하면 핸들이 딱 잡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제가 구입한 멀티스트라다 구오공에 달려있는 옵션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일단 첫 느낌을 좀 말씀드리면요. 제 키는 백칠십삼이고 이 바이크의 지금 시트고가 팔백사십인데 양쪽 양발 착지가 되고, 어, 앞꿈치가 닿아요. 발가락만 닿습니다. 어, 검지발가락 정도까지 닿고, 뭐 이렇게, 어, 칠자 자세 하게 되면 아주 편하게 닿습니다. 그리고 별로 그렇게 바이크가 많이 무겁지 않아서, 어, 이렇게 하는 거는 큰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멀티스트라다 시트고 발 착지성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키가 백칠십삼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체형이죠. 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양쪽 발이 다 닿았을 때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죠. 뭐 한쪽을 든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전혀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그죠? 네. 양쪽 다 닿으면 이렇게 되고요. 꿀렁꿀렁 꿀렁꿀렁 이렇게 되죠. 꿀렁꿀렁 이렇게 하면 되니까 편합니다. 전혀 뭐. 그리고 지금 스탠딩도 보면은 스탠딩도 되게 편해요. 이렇게. 그죠? 스탠딩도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서스펜션이 구오공 에스 같은 경우도 전자 서스펜션인데 얘는 지금 그냥 조절식 서스펜션인데 엄청 물러요. 지금 이거는 제가 디폴트 값으로 지금 해놓긴 했는데 굉장히 무릅니다. 어, 그래서 느낌이 좀 되게 독특한데요. 그 약간 어, 출발할 때 지금 <laughs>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 주행 느낌이 되게 독특해요. 뭐라 해야 되지? 좋게 말하면 그 승차감이 좀 좋은 것 같고, 나쁘게 말하면 꿀렁꿀렁 돼요.
또 일단 나가는 거는 후기 지금 뭐 리뷰 보면은 뭐 굉장히 잘 나간다고 지금 그게 많은데, 저는 일단 어 사기통 알차를 타다 넘어왔기 때문에 막 그렇게 엄청 잘 나간다 뭐 이런 느낌이 좀 들진 않고요. 그냥 딱 이 배기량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거 반클러치감이 익숙하지가 않아 가지고 지금 오늘은 일부러 시내로 안 들어가고 외곽으로 쭉 달릴 수 있는 코스로 한번 가볼 거고요. 가속감이라든가 뭐 이런 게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막 밀고 나오는구나. 그리고 이게 아프리카 트윈하고 제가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요, 앞 서스펜션 눌림이 좀 심해요. 브레이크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면 와, 대박. 이게 지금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느끼는 느낌이라서, 아, 그러니까 이 가격에서 서스펜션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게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어, 이 노즈 다이브 현상 때문에 사실 제가 그 아프리카 트윈 같은 경우도 그것 때문에 점수를 많이 깎아 먹었는데, 올해 신형부터는 이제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랬는데 얘가 지금 느낌이 그렇습니다. 제 생각에는 조금 장거리 이렇게 타거나 오래 바이크를 타실 분들은 최소 구오공 에스 이상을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quick shift 있는 오토바이만 타다가 어 지금 없는 오토바이를 타니까 너무 지금 힘들어서 어 되게 이상해요. 아, 이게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지금 보면은 약간 꿀렁꿀렁 서스펜션이 꿀렁꿀렁, 어, 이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예전에 대형차들, 요즘 나오는 차들은 이제 한국 차들도 서스펜션이 많이 딱딱해지고 그랬는데, 예전에는 서스펜션이 딱딱하면 다들 그 승차감이 안 좋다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그랜저나 막 에쿠스 이런 차들이 서스펜션이 엄청나게 무르고 꿀렁대게 나오거든요. 뭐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음... 나를 버리고 다 가는구나. 자, 지금은 사 단.
어, 근데 지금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그냥 큰 욕심 없이 이렇게, 어, 자, 여기, 오, 오, 그, 야, 이 여기 지금 굉장히 쫙 그런데 딱 내려오면 한 두 번, 세 번 정도 몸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laughs> 아, 이 느낌 진짜 오랜만이야. 그러니까 이것만 이제 또 계속 타면 사실 그냥 이러, 뭐 이렇게 아 재밌다 하면서 이렇게 탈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진짜 전자식 서스가 달려있고 어, 승차감 좋은 오토바이를 타게 되면 아 그게 그런 거였구나 아마 이런 생각이 들겠죠. 뭐 아무튼 근데 아, 저는 지금 오랜만에 이게 지금 느끼는 거라 아직은 괜찮습니다. <laughs> 이거 서스펜션 적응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꿀랑꿀랑 꿀랑꿀랑 꿀랑꿀랑. <laughs> 예, 서스펜션은 조금 딱딱하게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음, 또 한 가지 조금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knee grip이 생각보다 잘 나와요. 어. 어, 이게 딱 무릎 사이에 탱크가 들어오고 knee grip이 아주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지금 제 바이크에는 그 knee grip 패드가 없는데 knee grip 패드만 하나 사서 달면 어, 어, knee grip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조금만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지금 첫날이라 무리할 필요는 없고. 아, 코너링은 이거 대박이네. 야, 이게 뭐 진짜 거의 쳐다보면 눕는 수준인데요, 코너링은? 와우. 어, 코너링은 진짜 대박이네요. 아, 오전까지 비가 왔는데 왠지 저 위로 올라가면 비가 올 것 같다. 지금 뭐 <laughs> 야, 이렇게 달리면, 이렇게 달리는 오토바이네. 어? 이렇게 달리는 오토바이야. 그리고 브레이크 정말 잘 듣습니다. 칼 브레이크. 자, 코너링도 좋고 브레이크도 잘 듣고. 그리고 이 바이크 진짜 칭찬해 줄 만한 점, 백밀러. 백밀러가 진짜 크고요. 또 고급스러워요. 좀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우면서 크고 시인성 대박이고, 와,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기어 변속하지 않고 어, 속도가 좀 줄었는데도 당겨보고 있는데 막 힘이 흘러 넘치는 정도는 아니네요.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달리기에 무리 없는 정도? 그 정도 출력인 것 같습니다. 사실 숫자로 느껴지는 무슨 백 마력이나 이백 마력이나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라이더가 느끼는 체감 속도가 훨씬 중요하지. 제가 어, 바로 엊그저께까지 어, 이백 마력이 넘는 네이키드, 어, 레플리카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히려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뭐죠? 보시는 분들이 그거는 조금 감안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제가 좀 안 나간다 그랬는데 그 말 취소할게요. 잘 나갑니다. 아까 안 나간다 그래서 미안해. 어? 어? 아빠가 잘못 생각했다. 네가 이런 애인지 몰랐어. 미안해, 미안해. 내 잘못이야. 근데 정말 편합니다. 이거는 확실해요. <clears throat> 스트레스가 좀 없네요. 어, 백밀러 같은 게 잘 보이니까 뒷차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주행풍도 상당히 잘 막아주는 것 같고, 제가 요거는 약간 프리뷰, 그러니까 첫 느낌만 얘기를 하고 한 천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라도 주행을 한 다음에 그때 느낌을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ickshift인 줄 알고 <laughs> 클러치도 안 잡고 지금 클러치도 안 잡고 변속하고 있어. 지금 제가 좀 긴장이 돼가지고. 아, 근데 코너링은 진짜 좋네요. 코너링은 그냥 쳐다보면 그리 가네요. 원래 앞바퀴가 좀 크고 앞바퀴가 좀 얇은 바이크들이 코너링이 좋더라고요. 제가 타보면 그 어드벤처류들 뭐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게 또 코너링을 뭐 좋다고 할 수 있나? 사실 코너링 제일 좋은 건 알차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그, 그런 거죠. 그 훅훅 잘 눕는다는 거. 아, 오랜만에 지금 이렇게 지금 multi-purpose 계열의 지금 어, 투어러를 지금 타고 있고요. 제가 이제 작년 여름까지 타고 수천 엑스알, 수천 엑스알 타다가 이제 알차 타고 이거 타는 건데, 아, 제가 지금 굉장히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너무 어색해서 뭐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칠천 알피엠 넘어서면서부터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쉴드를 올리고 코를 긁어도 돼요. <laughs> 쉴드를 올리고 코를 긁을 수 있습니다. 어, 육천 알피엠, 칠천 알피엠 넘어서면서 그 나는 소리가 되게 매력적이네요. 배기음이. 프리뷰를 하고 사실은 영상을 껐는데 그 뒤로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거든요. 그 사이에 제가 지금 바뀐 생각이 있어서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아, 일단 제가 좀 안 나간다 그랬는데 그 말 취소할게요. 잘 나갑니다. 뭐 리터 알차처럼 나가지는 않지만 잘 나갑니다. 잘 나가. 제가 안 나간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요, 그 제가 이 스로틀 조작을, 그러니까 알차, 알차는 뭐 이렇게 훅훅 당길 수가 없으니까 굉장히 미세하게 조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달리다 보니까 어, 가속이 좀 부족하게 느껴졌는데, 얘는 이렇게 그냥 막 개방을 막 이렇게 완전히 확확 이렇게 확확 열어주니까 잘 나갑니다. 잘 나가요. 네, 일단 그거 취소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정말 두드러진 특징이 하나 있는데, 노면에 대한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땅에, 땅이 뭐 어떻게 생기든지 상관이 없어요. 와, 그 이렇게 아까 제가 마-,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꿀렁꿀렁한 승차감에서 이런 또 느낌을 주는 거 보니까, 아, 쇼바가 괜찮은 쇼바 서스펜션 세팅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노면에 대한 스트레스가 일도 없어요. 일도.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특징적인 게 뭐냐면요, 코너가 <laughs> 와우, 그냥 쳐다보면 눕습니다. 네, 쳐다보면 눕는다는 말이 여기서 나왔나 보네요. 그리고 오히려 이거 뭐야, 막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누울까봐 걱정이 될 정도? 저처럼 이제 코너를 못하는 사람들은 바이크가 갑자기 내 의도보다 막 더 누우려고 해버리니까 오히려 겁이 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까 리뷰했던 거 요거 몇 가지 정정하고요. 또 제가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라도 더 타고 보, 타보고 정말 진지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프리뷰 영상이니까요. 어, 여기까지 마치고, 정말 생각한 것보다 어, 바이크가 아, 가성비 진짜 좋네요. 정말 좋아요. 미안해. 아까 안 나간다 그래서 미안해. 어? 어? 아빠가 잘못 생각했다. 네가 이런 애인지 몰랐어. 미안해, 미안해. 내 잘못이야. 자, 감사합니다. 프리뷰 다시 여기서 정말 마칩니다. 안녕.